자, 신경민 의원님, 법사위 때 지금 저 상황은 어, 아, 추미애 법, 법사위원장님 하네요.
자, 먼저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오전 열 시에 개회 예정이었던 제팔 차 전체 회의는 일단 대법원에 대한 국정감사를 먼저 시작한 후에 에, 추후에 감사를 잠시 중지하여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부터 시월 삼십일 목요일까지 십팔 일간 우리 법제사법위원회 소관 기관들에 대하여 헌법 제육십일 조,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등에 따른 국정감사가 실시됩니다. 올해 국정감사는 정책감사, 민생감사가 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과 수감기관장님들께서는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 첫 번째 순서로 대법원과 그 소속 기관에 대한 국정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국정감사에 앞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국정감사 준비를 위해 수고해 주신 조희대 대법원장님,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님, 김시철 사법연수원장님, 이승연 사법정책연구원장님, 박상우 법원 공무원 교육원장님, 전지원 법원도서관장님, 이동원 양형위원회 위원장님, 최진수 윤리감사관님, 그리고 관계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하여 법제사법위원회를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정감사는 국회가 국가기관 운영 전반에 관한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법률안과 예산안 등의 심의에 반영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또한 국정감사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정책 집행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를 지적하고 바람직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여 국정 운영의 효과성을 제고할 수 있는 절차이기도 합니다. 대법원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국정감사의 취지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위원님들의 질의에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국정감사에서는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의 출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국정감사는 감사 대상 기관에 대한 질의와 일반 증인 및 참고인에 대한 신문을 함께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일반 증인 및 참고인에게 더 이상 신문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은 미리 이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준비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정감사에서 그동안 관례에 따라 대법원장님은 인사 말씀을 드리고 이석했습니다. 하지만 초대 김병로 대법원장과 조진만 민복기 대법원장 등은 국회에 출석해 질의응답에 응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 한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삼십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그동안 지속적으로 요구해온 대법원장님의 대선 개입 의혹 사건에 대해 해명할 기회와 답변을 요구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시원한 의혹 해소는 없었고 해명 자료 또한 낸 바가 없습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변해 이를 묻는 곳입니다. 관례라는 이름으로 국회법 백이십일 조와 백이십구 조에 명시된 조항을 회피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법을 존중해야 할 대법원장님께서 관례라는 말로 책임을 회피할 방패로 삼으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석을 시키냐 아니면 시키지 않느냐 관심이 쏠렸는데 결국 조금 전 추미애 법사위원장의 얘기처럼 이석시키는 것이 관례이나 하지만 과거 초대 대법원장도 출석해서 질의응답했다.
관례가 법적 구속력을 가지려면 오랜 기간 형성된 관습법으로서 공익에 부합하고 정의와 합리성의 원칙에 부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혹들이 남아있으니 조희대 대법원장 아, 이번에는 이석시키지 않겠다는 취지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관례는 공익에 복무할 때만 정당성을 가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어지는 시사 프로그램과 또 저희는 또 내일 아침에 잘 준비해서 어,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마이 에몬스 스페이스. 일상에 맞춰 취향에 따라.
심리기일 운영, 판결 선고 시기 등 모든 단계에서 기존 판례를, 기존 관례를 무시하고 예외를 적용해 이례적으로 속전속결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예외를 반복적으로 적용하다 보면 직권남용 의혹까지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합니다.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치셨고 대법원장님 또한 헌법상 대한민국의 공직자이며 대법원은 명백히 국정감사의 피관 기관입니다. 따라서 국회의 질의에 응답하고 국민 앞에 소명하는 것은 헌법 제칠 조의 공무원의 책무이자 헌법 제육십일 조의 국정감사 조사권에 따른 당연한 의무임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법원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함께 여야 약간명의 위원님들로부터 질의응답을 통해 국민적 의혹을 말끔히 해소해 주실 것을 정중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대법원장님 개인적으로도 그간 의혹으로 오해받는 사항이 있다면 이 기회를 통해서 해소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면 조희대 대법원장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국정감사를 위하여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법부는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는 헌법적 사명을 완수하고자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가 여전히 국민의 기대와 눈높이에 미치지 못하는 현실을 무겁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법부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지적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한편 최근 국회에서 진행되는 사법제도 개선 논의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국민에게 신뢰받는 사법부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사법부가 국회와의 긴밀한 소통을 바탕으로 국민의 관점에서 바람직한 사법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해 나갈 수 있도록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국정감사는 지난 일 년간 사법부가 수행해온 업무 전반을 되돌아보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국민의 대표이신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지적과 질책을 보다 더 나은 사법부를 만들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으로 삼겠습니다. 아울러 저를 비롯한 모든 사법부 구성원들은 이번 국정감사가 내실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성실하고 진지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저는 대법원장으로 취임한 이래 오늘에 이르기까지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직무를 수행해 왔으며 정의와 양심에서 벗어난 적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를 둘러싼 작금의 여러 상황에 대해서는 깊은 책임감과 함께 무겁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국회를 비롯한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에 귀 기울이며 국민에 대한 봉사와 책임을 더욱 충실히 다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국정감사와 관련하여 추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대법원장으로서 국정감사의 시작과 종료 시에 출석하여 인사 말씀과 마무리 말씀을 하였던 종전의 관례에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저에 대한 이번 국정감사의 증인 출석 요구는 현재 계속 중인 재판에 대한 합의 과정의 해명을 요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국정감사는 계속 중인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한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팔 조뿐만 아니라 사법권의 독립을 규정한 대한민국 헌법 제백삼 조, 합의의 비공개를 규정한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 등의 규정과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물론 법관은 자신의 재판과 관련하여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고 모든 판결은 공론의 장에서 건전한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재판을 하였다는 이유로 재판 사항에 대해 법관을 증언대에 세우는 상황이 생긴다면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을 하는 것이 위축되고 심지어 외부의 눈치를 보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삼권 분립 체제를 가지고 있는 법치국가에서는 재판 사항에 대해 법관을 감사나 청문의 대상으로 삼아 증언대에 세운 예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 국회도 과거 대법원장의 국정감사 증인 출석 필요성에 관한 논란이 있었을 때 삼권 분립과 사법권 독립을 존중하는 헌법 정신과 가치를 확인하는 취지와 관행과 예우 차원에서 그 권한을 자제하여 행사하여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실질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전제로서 재판의 독립은 보장되어야 한다는 믿음과 역사적 경험에 기초한 것입니다. 대법원은 내실 있는 국정감사를 위해 본 국정감사에 앞서 미리 위원님들의 서면 질의 등에 충실히 답변 드렸고, 대법원 현안 관련 긴급 서면 질의에 대한 사법행정적 검토 답변도 신속히 준비하여 제출해 드렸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대법관 중에서 임명되고 대법원장으로부터 총괄하여 위임을 받아 사법행정사무를 관장하는 법원처장이 답변하거나 국정감사 종료 시 국정감사 과정에서 지적된 사항을 종합하여 제가 마무리 말씀으로 충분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국정감사를 준비하시느라 헌신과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위원장님과 위원님들 모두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조희대 대법원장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네.
자, 잠시 법사위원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조희대 대법원장님께서는 어, 그 증인 채택에 대해서는 불출석 의견서를 제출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의원님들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은 증인선서를 받는 순서입니다만 이를 뒤로 미루고 우선 조희대 대법원장님에 대한 질의와 응답을 진행하는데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질의는 총 일곱 분의 의원님들께서 하시되 어, 민주당 세 분, 국민의힘 세 분, 그리고 비교섭 단체 한 분 의원님이 질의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시간은 총 칠 분으로 하겠습니다. 네. 각 당에서는 어느 위원님께서 질의하실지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조희대 대법원장은 일단 오늘 질의응답
응답에는 참여하지 않겠다 이렇게 인사말을 통해 밝히긴 했습니다만 추미애 법사위원장의 증인 선서를 뒤로 미루고 일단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질의를 진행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민주당은 어, 첫 번째 질의자가 전현희 의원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당 의원들의 반발도 좀 이어졌는데요.
네, 그러면 자, 전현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에도 추미애 법사위원장 바로 강행을 하고 있고요. 전현희 의원이 질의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질의를 하는지 현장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조용히 해 주세요. 조용히 해 주세요.
네, 지금 추미애 위원장의 일단 질의응답을 강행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지금 야당 쪽에서는 좀 반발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조용히 해 주세요.
일단 추미애 위원장 오늘 총 일곱 명의 위원들이 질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 야당 의원들이 모두 일어서서 지금 추미애 법사위원장의 국정감사 진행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주세요. 앉으세요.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아무래도 질의응답을 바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야당 의원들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모두 일어나서 반발을 하고 있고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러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드릴 테니까 앉으세요. 앉으십시오. 자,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금 애초 법사위원장이 어, 진행한 상황에 따르면 전현희 의원의 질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였습니다만 지금 야당의 반대 속에 음, 국정감사는 지금 원활히 진행이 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국민의힘 의원님 가운데 한 분, 또 민주당 의원님 가운데 한 분 이렇게 양당에 대해서 의사진행 발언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의사진행 발언 시간은 삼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의례적인 상황에 따르면 이 다음엔 증인 선서가 되고 또 조희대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퇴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겁니까?
자, 신청해 주십시오. 네, 나경원 의원님.
어떻습니까?
그렇죠.
위원장님의 오늘의 모두 발언을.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석한.